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제니퍼룸 오븐 토스터를 소개합니다. 아침을 준비할 때 간편하게 토스트를 구울 수 있는 이 오븐기 하나면 완벽하죠. 이 제품은 제니퍼룸의 베스트셀러 오븐 토스터기로 미니멀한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이 특징입니다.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죠. 최대 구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짧은 시간 안에 바삭한 토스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 단계 온도 조절 기능을 통해 빵, 피자, 간단한 베이킹까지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빵을 넣고 원하는 온도를 설정한 후 타이머만 돌리면 끝! 아침 식사나 간단한 간식을 준비할 때 이보다 쉬운 방법이 없겠죠? 바삭하게 구워진 토스트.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또한 넉넉한 내부 공간 덕분에 다양한 크기의 빵이나 음식도 무리 없이 구울 수 있어요. 투명 유리 도어로 구워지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형 트레이 덕분에 청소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오븐을 사용할 때마다 번거롭게 청소할 걱정은 이제 그만. 이제 아침 식사 준비가 더욱 간편하고 즐거워질 겁니다. 가성비 최고, 성능 최고. 지금 제니퍼룸 토스트 오븐기로 집에서 간편하게 완벽한 식사를 준비하세요. 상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정보를 더 빨리 확인 가능합니다.